냥! 멍돌아, 강아지 유치원 재미있었냐?
아, 재밌긴 하지. 근데 벧엘 멍멍 유치원은 수영장도 있대. 요즘 날도 더운데 나도 수영장 있는 유치원 다니고 싶다 멍.
냥! 킹 받는다냐? 암튼 요즘 강아지들은 유기농 사료에 수제 간식에 각종 비타민까지 유치원도 보내주니까 지들이 사람인 줄 안다니까냐. 나는 유치원도 못 가고 창문만 내려다보고 있다고냐. 진짜 감사를 몰라요, 감사를.
멍멍, 나도 감사한다 멍. 그래서 내가 우리 주인 앞에서 온갖 재주 다 부리잖아. 손 달라면 손 주고, 빵이 하면 주는 척하고, 하루에 열두 번 시켜도 군말 없이 열심히 재롱 부린다 멍.
알았다냐.
멍돌아! 우리 멍돌이 손, 발, 코, 야호! 빵야! 아 예뻐. 아 착해. 우리 멍돌이 간식 먹을까?
아, 배고프다. 에이미, 멍돌이 좀 그만 괴롭혀. 멍돌아, 못생긴 언니랑 노느라 힘들었지? 고생했어, 얼른 가. 이거 뭐냐? 맛있어 보이네?
아, 뭐래. 네가 더 못생겼거든. 과자 내놔라.
과자 내놔라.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나는 구두채가 못생긴 오징어.
나는 정답입니다. 한 입 삼켜볼까?
그런데 내 방에 왜 들어왔냐고.
신경 쓰기 됐고, 나 너무 배고프니까 나가서 먹을 거나 좀 사와.
아니, 오빠가 발이 없어, 손이 없어. 오빠가 나가서 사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라면 사오기.
오케이.
안 내면 갔다 오기 가위바위보요.
와, 장난 아니야? 누가 그렇게 늦게 내냐고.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빨리 내냐고. 나는 불닭볶음면 알지?
아, 엄마!
너희
너희들은 만나기만 하면 맨날 싸우니? 가서 방이나 치워!
네.
우리 이쁜 기쁨이는 언니 오빠 닮지 말아야 될 텐데. 기쁨아, 여름학교 갈 준비 다 했니?
아니요. 어젯밤에 학원 숙제하느라고 늦게 잤단 말이에요.
뭐? 숙제? 밤새 게임한 건 아니고?
아니거든요. 게임은 딱 한 판만 하고 기타 수학 세 장, 사고력 수학 두 장, 영어 단어 열 개 외우고 피아노 숙제, 바이올린 숙제까지 다 했다고요.
그래, 기쁨아, 정말 잘했어. 우리 아침 먹을 준비하자.
뭐? 아침? 엄마, 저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뭐?
엄마, 마라탕 사주세요.
뭐? 마라탕?
혹시 탕후루도 같이?
탕후루도 같이?
그럼 제가 엄마 맘을
아이고,
뭐가 이렇게 탕탕거리냐?
오늘 탕수육을 준다고?
아이고, 이 양반 또 사오정 소리.
아니야. 에이,
오늘 우리 기쁨이 여름학교 간댔지?
기쁨이 갔나? 기쁨이 잘 갔다 오더라.
잘 다녀와.
아이고, 그려. 아유, 아유.
여보, 옛날 생각나요?
뭔 생각이요?
우리 주일학교에서 여름학교 할 때 참 재미났잖아요.
생각나고 말고요. 악갱이도 하고 찬양도 하고. 아유, 우리 할멈 찬양할 때 내가 그 모습 보고 반했는데.
오, 남사시야. 내가 예뻐가지고 인기가 엄청 많았잖아요.
아이, 지금은 아니고요. 난이가 데리고 다닌 거지. 아유, 할멈이 날 보면서 하트를 날렸잖아요.
내가요?
기억 안 나요?
안 나요.
아, 일로 와봐요. 그때 기억을 되살려서 우리 한번 맞춰봐요.
그래요.
퀴즈래요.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용서할 수 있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얘들아, 다 나와. 우리도 여름학교 구경 가자. 다 나와. 우리 다 같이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힘차게 찬양해요. 박수. 나는야 보배로운 세상에 살지만 친구로 살리. 박수. 다 같이 함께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힘차게 찬양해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세상에 살지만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사람인 친구들아 다 같이 박수. 다 같이 찬양하겠어요. 날 만드신 하나님의 기쁨.
날 구원하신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선하신 계획으로, 그 영원한 사랑으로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니 하나님의 눈에 비친
크다 크다. 하나님의 눈에 비친 나는 소중해.
나는 소중해. 하나님의 품에 안긴
나는 온전해.
나는 온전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나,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봅니다.
다시 한번 날 만드신
날 만드신 하나님의 계획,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 선하신 계획으로, 그 영원한 사랑으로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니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눈에 비친 나는 소중해.
하나님의 눈에 비친 나는 소중해.
하나님의 품에 안긴
하나님의 품에 안긴
나는 온전해.
나는 온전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나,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봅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할렐루야. 다 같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힘차게. 기다려요 하나님이.
기다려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내 맘대로 안 돼요. 하나님을 기다려요. 기대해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실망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기대해요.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영광.
박수. 기다려요.
기다려요
하나님 일하실 때까지 내 맘대로 안 돼요.
일하실 때까지
하나님을 기다려요. 기대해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실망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기대해요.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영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박수 치는 거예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두 곳에도 없어요.
곳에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정말 나의 소망은 예수님뿐인 친구들은 더 큰 소리로 찬양해요. 둘, 셋, 넷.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두 곳에도 없어요.
두 곳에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할렐루야. 정말 나의 소망은 예수님뿐인 친구들만 박수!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힘차게 나의 빛 되신 예수님을 힘차게 찬양해요. 박수! 세상 그 무엇보다.
세상 그 무엇보다 밝고 밝은 빛 여호와 하나님의 빛이니 주님의 빛 품고 나 따라가리. 주님의 빛 비추며 살아가리.
세상 그 무엇보다.
세상 그 무엇보다 밝고 밝은 빛 여호와 하나님의 빛이니 주님의 빛 품고 나 따라가리. 주님의 빛 비추며 살아가리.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영원한 빛, 둘, 셋, 넷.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할렐루야. 여호와 빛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빛 되신 예수님을 닮아가 친구들 다 되길 바라겠어요. 이 시간에는 나의 소망.
계신 예수님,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다 같이 찬양해요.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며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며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